어, 쇼트를 하시다가 돌아서 확 걸어보세요. 저는 안 돌아설게요. 네, 쇼트 하시다가 타이밍 잡아서 돌아서 확 걸어보세요. 그죠? 봐봐. 이게 제가 생각할 때 동호인분들이 이게 잘 안 돼요. 왜, 왜 그럴까요? 일단은 생각이 첫 번째 생각이 너무 많아요. 그죠? 아, 일로 올 것 같아. 그러니까 다리가 안 떨어져요. 그죠? 그게 아니고 이거를 돌아설 때, 돌아서려면 일단은 공을 치면서 약간 요령이 있어요. 공을 칠 때 공을 치면서 계속 움직여야 돼요. 이렇게. 그죠? 뭔가 이렇게 좀 뛰고 있는 듯한 느낌으로. 근데 돌아서다면은 이렇게 그냥 가만히 서서 치니까 못 돌아서는 거예요. 첫 번째. 그리고 두 번째는 자, 이렇게 뛰고 있잖아요. 그럼 이 상태에서 뭔가 탁 이렇게 하고 공을 뭔가 강하게 푸시를 약간 해주고 이미 돌아서야 돼요. 여기서 의도를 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똑같이 치다가 돌아서면 못 돌아선다는 거예요. 이거는 그래서 우리가 얘기를 할 때 돌아설 때는 과감하게 돌아서라고 하잖아요. 내가 아, 딱, 아, 이 정도면 내가 돌아설 수 있어 라고 생각할 때 탁 치고 딱 돌아서란 말이에요. 알았죠? 자, 그렇지. 지금도 보면, 지금도 보잖아요. 그 정도 뛰셔가지고는 게임 때 못 돌아서요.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한 이 정도 움직임은 있어야 돼요. 자, 근데 나는 이 정도밖에 안 돼요. 이게 아니고, 그러니까 뭔가 내가 이 공의 주도권을 잡고 있어야 돌아설 수 있는 거예요. 그죠? 근데 너무 느슨하잖아. 그리고 돌아서려고 하면 못 맞아요. 자, 준비. 그렇죠. 그렇지. 그렇지. 그 다음에 이제, 자, 지금 나쁘지 않았어요. 자, 돌, 돌아설 때는, 그렇지. 뭔가 내가 조금 더 변화를 주시란 말이에요. 자, 여기서, 자, 이렇게 하다가, 자, 자, 뛰고 있다가, 이렇게 변화를 딱, 공 딱 잡히잖아요. 그죠? 그렇지. 뭔가 변화를 좀 준다. 그렇지. 그렇게 돼야죠. 이쪽으로 오는 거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 왜? 내가 주도권을 잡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은 지금 나랑 밀고 있는 상태가 아니고 대주고 있는 상태밖에 안 돼. 그래서 만약에 뭐 이쪽으로 들어오더라도 잡을 수 있으니까, 그죠? 항상 첫 번째는 뛰고 있고 주도권을 놓치지 말고 돌기 전에 변화를 한번 탁 주란 말이에요. 그죠? 그러면서 탁 치면서 반 돌아서 이미.
그렇지. 어, 그렇게 하면 득점도 날 수 있는 거예요. 방금 잘했죠? 근데 뭔가 이렇게 느낌이, 아, 상대방을 제압을 해야 내가 공격을 할 수 있는데 너무 그냥 안전하기는 하죠. 안전하기는 한데 득점이 잘 안 난다는 거예요. 그렇지. 되잖아요. 시간이 이렇게 남아야 돼요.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게 잡혔다. 그죠? 드라이브를 잡을 때 탁. 그죠? 그죠? 백에서 주도권을 놓치지 말고. 그렇지. 잘했어요. 그죠? 그죠? 그러면 그거 되면 그렇게 주도권 잡고 있으면 푸시로도 일로 칠 수 있고. 그죠? 굳이 드라이브까지 가지 않아도. 그렇지. 그러니까 뭔가 순간순간에 그런 뭔가 번뜩이는 느낌이 없는 거예요. 그냥 보면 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다가 뭐 약간 뭐 어정쩡한 자세로? 아니잖아요. 내가 의도한 대로 만들어서 잡아칠 줄 알아야죠. 그렇지. 잘했어요. 그죠? 급해질 필요 없어요. 그냥 탁, 탁, 저 사람보다 좀 더 뛰고 있으면서 주도권만 놓치지 말란 말이에요. 그러다가 아, 잘 들리는 것 같아요. 그러면 툭 치고 딱 돌아서면 돼요. 그런 공의 흐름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. 힘으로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그죠? 힘싸움만 하는 게 아니에요. 그렇지. 자, 지금은 잘 때렸어요. 잘 때렸는데 저는 알고 있으니까 빨리 간 거예요. 지금은 잘 만들었어요. 그렇지. 그렇지. 그죠? 선수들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. 어, 선수들은 왜, 왜 뭐 이렇게 빠른 것 같나요? 그게 아니에요. 내가 의도를 하는 거야. 공이 일로 오게끔. 그리고 랠리를 할 때 주도권을 잡고 있는 거죠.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? 네. 압박을 하란 말이에요. 네, 그렇지. 그러면 상대가 공이 빨리 움직이고 있어도 되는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. 그죠? 그럼 내가 확 들어갈 수 있잖아요. 자, 그렇지. 아마 저랑 칠 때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. 제가 돌아설 때 어떻게 돌아서나요? 이렇게 돌아서잖아요. 그죠? 그쵸? 그냥 제가 이렇게 돌아서지 않잖아요. 맞잖아요. 그죠? 그렇지. 그래서 이게 뭔가 빨리 움직이는 것 같지만 이미 벌써 의도성을 만드는 거죠. 그렇지. 그렇다고 해서 급하게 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. 그냥 딱, 딱 저 사람의 속도만 딱 쥐고 있으란 말이에요. 그러다가 한번 툭 치고 딱 돌아서게.
그렇지. 오케이, 오케이, 딱. 그런 느낌이 없는 거예요. 그죠? 그게 몸에 배 있어야 되는데, 왜? 일단 실수할까봐 안전하게, 안전하게. 어쩔 수 없이 막 이렇게 돼. 안 돌아설 때 공이 돌아서고. 그죠?
그러니까 오히려 나도 그렇게 하다 보니까 상대방이 주도권을 뺏기더라고.
네. 어, 그리고 특히 이제 뭐 오른손도 마찬가지지만 왼손은 그런 걸 잘해야 돼요. 이 순간순간 파고드는 걸 잘해야 돼요. 그렇지. 지금은 몸이 움직이진 않았어요. 여기만 치고 갔죠? 네. 이제 이미 치면서 뛰고 있어야 된다고 했잖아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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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지금은 주도권이 저한테 있죠. 그러니까 저보다 느린 거예요. 방금 제가 주도권을 잡고 있었죠. 그죠? 그러니까 밀리잖아. 오, 오, 오. 촉 빼면, 그죠? 이렇게 하고 있었기 때문에 못 쫓아가는 거예요. 그죠? 아, 준비, 자. 급해지면 안 돼요. 급해지면 안 되고. 그렇지. 그렇게 하는 거예요. 근데 조금 움직이시는 게 약간 좀 딱딱해. 저처럼 이렇게 좀 더 움직이는 느낌. 뛰고 있는 느낌이 약하단 말이에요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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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랠리가 붙으면 지금 잘하셨는데 공을 세게 하는 게 아니고 그렇게 압박을 주란 말이에요. 몸을 움직여주면서. 얘보다 더 뛰어, 상대방보다. 아, 준비. 그렇지. 그렇지. 네. 더. 어, 게임 빼고. 그렇지. 오케이. 봐봐. 나이스. 그렇게 하면 내가 무리하지 않아도 이렇게 공, 공을 완벽하게 잡아서 칠 수 있는 찬스가 생기는 거예요. 아셨죠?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 일단 뛰고 있어요. 랠리가 붙으면. 그러다가 내가 주도권을 딱 잡았다 싶으면 탁 치고 딱 돌아서란 말이에요. 나이스. 잘했어.